자, 오늘 페이지 이십팔 쪽 어, 프로젝트 워크샵 어, 부분을 갖다가 보도록 할 텐데 어, Create a new club, 새로운 동아리를 만들어 봅시다. 그래서 이제 어, work in groups of four, 네 명이서 한 그룹을 이루고 어, find one interest that everyone in your group shares. 한번 동아리 할 수 있는 그런 재미난 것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에요. 어, 찾아보는 것이에요. 모든 이제 어, 그룹에서, 팀에서 공유할 수 있는. Make a new club based on it. 자, 그래서 어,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새로운 동아리를 만들어 보세요. 자, 한번 시도를 해볼까요? 이제 Eating delicious food. 어, 마, 맛있는 음식을 먹는 그러한 동아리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Playing basketball, 어, 농구 동아리가 될 수도 있겠죠. 다음으로 Singing and dancing, 노래 부르고 춤추고 하는 그룹이 될 수도 있고. 자, 이제 여러분만의 그러한 어, 동아리를 갖다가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에요. 어, 한번 예를 들면은 자, 어, eating delicious food 이러한 어, 주제를 찾았으면 어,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것이에요. 이제 같이 이제 음식을 나눠 먹는 어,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은, 자, 먹어야 되니까 입이 있어야 되겠죠. 아구아구 눈도 그리고 코도 그리고, 자, 포크를 들고 맛있는 음식을 집어 먹으면서, 자, 식탁에는 접시들도 있고 음식들이 놓여 있고, 그 다음에 맛있는 음료도 한 잔 있으면 좋겠죠.
이렇게 같이 음식을 이제 먹는 친구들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선생님 그림 솜씨가 크게 좋지는 않아요. 자, 여러분들도 같이 활동하는 것이에요. 자, 또 먹어야 되니까 입이 있어야 되겠고, 자, 이 친구는 햄버거를 먹고 있어요. 자, 다음 친구도 한번 그려보면은 먹어야 되니까 입이 있어야 되겠죠. 자, 이 친구도 맛있는 햄버거를 먹고 있는 그림이에요. 손으로 쥐고 있는 모습을 그리고, 자, 다 그려가요. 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는 동아리를 그려보았어요. 자, 그러면 한번 이름을 정해보면은, 어, Hungry Tasters 라고 이름을 지어보고, 목표는 to enjoy delicious food together.
Food together. 이렇게 이제 목표를 정할 수 있을 것이고, 규칙을, 동아리가 있으면 규칙이 있어야 되겠죠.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어, 우리는 회장님을 한 달에 한 번씩 바꿔가면서 공평하게 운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선출합니다. Elect a new leader every month. 매달. Every month. 이렇게 한번 정해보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어, 조별 활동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